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쌤투타일러의 로우 타일러고요.
네, 쌤투 타일러의 쌤입니다.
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할 내용은 저번 시간에 뭐 했죠? 빅뱅까지 했죠.
그렇죠.
빅뱅 이전에는 뭐가 있었는지도 모르고 설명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다.
네.
하지만 빅뱅이 생긴 이후로 우주는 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 라고 아마 설명을 끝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든 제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요. 우선은 먼저 좀 말씀을 다시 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문과생입니다. 과학에 대한 그런 기초 베이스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냥 뭘 던지면 떨어지는구나 정도만 아는 그런 과학의 기초 상식을 가진 사람이고요. 그냥 책 읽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 책 저 책 읽다 보니까 걸린 책이 이 책입니다.
네.
성함도 까먹었네요.
스티븐 호킹.
스티븐 호킹의 그 이제 강의서를 모아놓은 책 같은데요.
네. 네네네.
그걸 좀 감안하시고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번 화를 하면서 내가 아는 게 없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거든요.
<laughs> 아, 이게 힘들죠.
<laughs> 쉽지 않아요. 이게 아무리 간단하게 설명한다고 그래도 이분들은 알고 설명을 하는 거니까 그걸 깔아두고 가기 때문에 이제 과학생들한테 설명한 거기 때문에 저의 한계를 무참히 깨달은 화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아, 그렇죠. 네.
그리고 혹시 좀 이거를 들으시고 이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좀 설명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빅뱅이 생겼잖아요.
네네.
우주는 멀어지고 있잖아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1924년 전까지만 해도 허블이 망원경으로 우주를 보기 전까지만 해도 우주는 멈춰있는 우주예요.
그렇죠.
하늘을 보면 별들이 움직이지 않잖아요. 딱 박혀 있잖아요.
네.
근데 밝혀낸 거죠. 근데 또 뭘 밝혀냈냐면 은하수가 있는 건 알았어요. 근데 우리가 사는 은하수가 하나라고만 생각한 거예요. 세상에는 우주에는 은하수가 있는데 그 안에 우리가 있고 그 안에 태양계가 있다. 은하수는 하나다. 그래서 이렇게 은하수들을 이제 보다 보니까 망원경으로 또 봤어요. 허블 망원경으로. 보니까 또 많은 거예요. 은하수가 수백억 개 됩니다.
그렇죠. 뭐 지금 우리 은하 같은 우리 은하라고 부르는데 과학책에서는.
우리만한 은하가 수백억 개래요.
네네네.
우리 은하에만도 또 수백억 개의 별이 있대요.
네.
머리가 좀 어지러워지는데. 근데 이 사람이 궁금한 거예요. 거리를 측정하고 싶었나 봐요. 은하와 은하 사이의 거리를.
허블이.
네.
네.
허블이. 근데 이게 그 다른 별들의 거리는 지구와 태양의 거리를 측정하는 거를 좀 베이스로 해서 다른 별들을 이제 측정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지구가 공전할 때 뭐 태양이 돌 때 얼마다 이걸 그 모델을 가지고 이제 대입을 하면 좀 되는데 은하수는 너무 먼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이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발견한 게 뭐냐면 그 두 가지 측정의 가장 밝은 별의 모습에는 두 가지 요인이 있다고 하는데 하나가 뭐냐면 발광도. 그러니까 얼만큼 밝게 빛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가 이제 중요한 쟁점인 거죠.
네.
근처에 있는 별들은 이 별이 얼마나 밝게 빛나는지 밝힐 수 있어요. 근데 은하수 같은 경우는 그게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멀리 있으니까. 근데 그러다가 은하수에서 어느 별이 다른 은하수의 별이 가까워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잰 거죠.
음.
저 별이 가까워질 때 그 딱 정해진 빛남이 있다. 그런 것 같아요. 그 빛남이 있으니까 그 빛남을 기준으로 한번 해보자. 이런 게 만약 이게 맞으면 다른 데 또 적용하면 다른 은하수의 거리도 구할 수 있다.
네.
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에드윈 그 허블이 9개의 다른 은하수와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깨달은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백억 개의 은하수가 있고 또 각 하나의 은하수마다 수백억 개의 별이 있다는 걸 안 건데, 그 우리 태양도 우리가 지구가 태양을 돌듯이 태양도 어딘가를 돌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우리 은하수의 중심을 돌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365일 우리가 자전하나요?
그렇죠.
그리고 1년 동안 공전하나요?
24시간 만에 자전하고 1년 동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거를 태양에 갖다 대면 태양은 광년이 걸린대. 한 바퀴 도는데 은하수의 중심을 태양이 한 바퀴 돌려면 1억 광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공전을 한대. 네.
그러니까 우리 은하수만 그렇게 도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는 우리 사는 은하수의 되게 바깥쪽에 속해 있고, 그 태양의 크기는 그 지구의 몇십 배인가요? 몇백 배인가요?
그렇겠죠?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진짜 지구에 비할 수 없을 정도로 큰데 사이즈도 사실 그렇게 큰 사이즈도 아니고 태양이 수없이 많은 별 중에 하나, 노란색으로 빛나는 그런 별 중에 하나라는 거죠.
네네네. 태양이. 네.
옛날에는 이거를 왜 못 밝혔느냐. 그냥 핀처럼 박아놓은 것처럼 보였잖아요. 그때 뉴턴 말씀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뉴턴도 이 우주가 움직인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럼 중력이 끌어당기면 다 무너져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러면 인력이다 이건. 근데 그것도 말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왜 뉴턴은 그 모든 그 똑똑했던 사람이 왜 우주가 팽창한다는 생각을 못했을까? 그 상식이라는 게 그렇게 무섭다는 겁니다. 천재도 그 상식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한 발자국 떨어져서 아, 그럼 우주가 팽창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별들마다 이제 빛을 내잖아요. 빛은 아시겠지만 빨주노초 파남보잖아요.
네.
스펙트럼이라고 하죠, 이걸.
그렇죠, 그렇죠.
프리즘에 쏘면 빛이 아니잖아요. 각 별마다 이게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별에서 나오는 스펙트럼이 다른 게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보라색이 안 나오는 별이 있다든가, 아니면 뭐 빨간색이 안 나온다는 별이 있다든가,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왜 안 나오냐?
네네.
그 별의 대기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별의 대기질이 막는 거예요. 그 별이 못 새어나게끔.
특정
그렇죠. 화학 뭐라고 그러죠? Element, 화학 원소가 막는 거죠.
원소? 네.
그래서 그 별이 어떤 별인지도 파악이 가능한 거예요. 대기질이 뭘로 이루어져 있고 그 대기질은 어떤 원소로 이루어진지조차도. 1920년도가 되면 이제 그 스펙트럼을 통해서 우주를 별을 하나 바라보거나 은하수를 바라보면 스펙트럼이 보인다는 거예요. 계속 꾸준히 관찰을 하면 그 스펙트럼의 왼쪽은 빨간색이고 오른쪽은 이제 청색 계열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그럼 이제 랜덤으로 청색으로 이제 그러니까 적색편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왼쪽으로 쏠린다는 걸 이제 적색편이라고 하고 오른쪽으로 쏠리는 걸 청색편이라고 하는데, 별의 움직임에 따라서 별이 만약에 오른쪽으로 더 많이 움직인다. 그러면 그 스펙트럼의 그 빛이 파란색이 더 짙어져야 돼요. 그 반대다 그러면 빨간색이 더 짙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별의 움직임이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왼쪽에 빨간색이 있으니까 빨간색이 짙어지고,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청색으로 더 짙어지는 건데, 그러면 이제 랜덤이겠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관측을 해보니까 왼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관측을 해보니까 별이 한쪽으로만 계속해서 랜덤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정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더 연구를 해서 또 관찰을 해보니까 멀리 있는 별일수록, 멀리 있는 은하수일수록 더 빨리 멀어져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정한 거리를, 일정한 방향을 가지고, 그러니까 랜덤으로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 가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왼쪽 방향으로만 퍼지고 있고 우주는, 그리고 멀면 멀수록 더 빨리 움직이고 있는 거죠. 더 빨리 멀어지고 있는 거고. 이게 20세기에 이제 인류 과학에 남는 족적이랍니다. 왜냐하면 뉴턴도 발견하지 못한 걸 이제 허블이 발견하는 거고요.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
팽창하고 있고, 은하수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수가 전부가 아니고 수백억 개의 은하수가 존재하고 수백억 개의 별이 또 그 안에 존재한다. 그리고 은하수가 멀리 존재하면 존재할수록 우리보다 더 빨리 멀어지고 있고 일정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밝혀진 거죠.
빨리 멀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양옆으로 퍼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생각에 빅뱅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 동그란 데서 약간 사방 360도로 퍼졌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게 됐겠지만 이게 약간 그 일관성을 가지고 지금 퍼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왜 큰 과학의 족적이 됐냐면 1915년 그 일반 상대성 이론 있죠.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 제가 알기로는 이걸로 이제 제가 이분이 노벨상을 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도 여기서 가정을 어떻게 뒀냐면 우주는 움직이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조차도 우주가 안 움직인다는 가정 하에 논문을 썼고, 그 논문이 이 인류에게 엄청난 영향을 준 논문이거든요.
음.
일반 상대성 이론이. 뭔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그건 알고 있습니다.
네.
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쳤겠죠.
네네네.
이분이 이걸로 유명해졌으니까.
네.
근데 제 이 과학의 문외한적인 제 말로 설명을 해보자면 이분이 뭉뚱그린 거예요. 설명을. 우주는 고정돼 있는데 자기의 논리를 설명하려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약간 그 논문에서조차도 뭉뚱그려서 표기한 거를 9년 뒤에 허블이 망원경을 통해서 우주를 바라보면서 아, 이거는 팽창한다고 밝혔으니, 사실은 이것도 그 우리가 잘 아인슈타인에 비해 허블은 잘 모르지만 이 사람도 과학계에 어마어마한 족적을 남긴 사람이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누가 나오게 되냐면 다음 시간에 이분을 할 것 같은데 더 쉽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아인슈타인이 자기 논문에서 우주가 팽창하지 못하는 점을 설명하지 못했잖아요.
네.
약간 뭉뚱그려서 이제 넘어가려고 했잖아요. 그 부분을 파고 들어가기 시작한 게 러시아의 물리학자 알렉산더
정말 처음 들어보네요, 그분은.
파인드만? 아니에요. 그 성만 들어보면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제가 지금 오타를 쳐서 파이드만인 것 같습니다. 파이드만이 이제 등장해서 이 모순을 풀어내려고 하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제 기억에 남는 건 그겁니다. 우주는 팽창하고 있고 은하수가 수백억 개라는 거를 다시 한번 이제 깨닫게 됐고 그 안에 또 수백억 개의 별이 있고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는 그 수많은 은하수 중에 하나에 속해 있고 또 그것도 변방에 있다. 은하수를 한 바퀴 도는 년이 걸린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모래알과 같은 존재네요.
미물이죠.
모래알을 한 100등분? <laughs> 만등분?
우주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아 이게 뭔가 부질이 없다. 다시 한번 이제 겸손해지는 것 같고 그래도 이렇게 <laughs> 이 우리 은하수에서 이렇게 우리도 어딘가에 족적을 남기고 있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게 맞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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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가에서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어쨌든 포기하지 않고 이 책이 끝날 때까지 그 다음번에는 이제 그 아인슈타인을 이 알렉산더 파인만이라는 분이 어떻게 약간 설명을 하려 했느냐, 움직이지 않는 지구의 우주에 대해서 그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매주 목요일마다 로우타일러님의 방송 팟빵과 팟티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